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라. 하나님은 우리 민족의 상처를 싸매고 눈물을 닦아주시기 위해 이 민족의 가장 깊은 어둠 속에 작은 빛 하나를 점화하셨다. 1928년 양동교회가 연동교회를 설립하기로 결정하고 김규현 장로를 교회 설립 책임자로 선임하여 첫 예배를 드린 것이 그 출발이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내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1898년 5월 15일 유진벨 선교사에 의해 첫 예배를 드림으로 목포교회가 시작되었다. 1926년 양동교회로 이름을 바꿀 때까지 여러 곳에 기도처를 두고 급증하는 신자들을 분가시켰다. 1911년에는 무안 구정리에, 1927년에는 죽교동에, 1929년에는 연동 기도처에 교회를 두기로 결정하였다.
바로 이 자리가 연동교회 자리입니다.
아, 여기가요?
예.
예.
이제 우리가 1927년 김규현 장로님께서 양동교회에서 80명을 분리해서 연동교회 이제 저쪽 밑에 기도의 처소를 마련하셔가지고 예배를 드리다가 이 터에 교회당 약 200 몇십 평 그 부지 대지에다가 한 100여 평 정도 됐을 거예요. 아마 그 교회당 건물이. 그래가지고 잘 지어가지고 이쪽으로 오셔서 그때는 우리가 엄청난 그 열심 있는 교회였거든요. 기도도 많이 하고 또 저 젊은 청년들이 많이 모이는 교회, 그런 교회로 저는 기억을 했고, 내가 주일학교 다닐 때도 이 주일학교 그 학생이 한 200명 이상씩 됐습니다. 그렇게 아주 그 많은 이 연동의 어떤 선교의 센터로서의 역할을 하셨고.
1932년 최강순 김창옥 장로를 장립하고 1933년 4월 헌당식을 기점으로 목포 연동교회는 어두운 역사를 밝히는 이 땅의 빛과 소금으로 새롭게 출발하였다. 1938년 3월 살얼음 같던 일제강점기에 초대 담임 이남규 목사께서 초대 담임으로 부임했다. 1940년 10월 일제 탄압으로 목포 시내 교회들이 모두 폐쇄되었다. 일제가 세운 어영교단의 합동교회로 통폐합시킴에 따라 연동교회도 폐쇄되기에 이르렀다. 불법적인 교회 통폐합과 신사참배를 거부한 이남규 목사, 김규원, 최강순, 김창옥 장로, 이병년 집사가 줄줄이 투옥되었다. 광복을 2년여 앞둔 1943년 2월 18일 김창옥 장로가 순교하기에 이르른다. 목포 연동교회의 면면이 흐르는 순교의 피가 여기서 시작된 것이다.
국기를 붙이고 뭐 예배를 보라 함께 일본 국기를 이렇게 거절했어요.
국기. 일본 국기.
그래서 문을 닫히라 해서 문을 닫혔어요. 문을 닫히고 담임 목사님이 상리교회가 이 터미널 뒤에가 조그만 그 교회가 하나 있었는데 그 상리교회였어. 근데 그 교회는 내가 쬐깐하고 수도 적은 모임께 일제의 무엇이야 간섭을 안 했어. 그래서 이남규 담임 목사님이 상리교회로 다니시면서 예배를 인도해겠어. 그래서 우리도 논두렁길 뒤에 따라서 <laughs> 친구랑 같이 이남규 목사님 뒤 따라서 가서 예배를 본 일이 있어요.
상리교회.
예, 상리교회에서.
그 이후로 그러면 교회가 이제 다시 재개가 된 것은 해방 이후로.
그러지요.
1945년 8월 꿈에 그리던 광복을 맞이했다. 친일합동교회는 자연스럽게 해체되었다. 우리 연동교회는 닫아걸었던 문을 활짝 열고 흩어졌던 교인들을 다시 모았다. 그 결과 김규현 장로 인도 아래 다시 눈물의 예배를 드릴 수 있었다. 1946년 3월 2대 담임 목사로 최명길 목사가 부임했고 김계수 오병렬 장로를 장립했다. 교회당을 45평으로 확장 신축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교회를 세워갈 꿈으로 부풀어 있었다. 하지만 하나님은 시련으로 우리를 단련시키려 하셨던가. 우리 민족의 운명은 풍전등화였다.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민족 상잔의 6.25가 발발하였고 최명길 목사와 김계수 장로가 순교하기에 이른다.
그때 당시에 고초를 당하면서도 소리를 한 번도 지르지 않았습니다. 하여간 네가 예수를 안 믿는다고 하면은 살려주마 했겠지만 목사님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계속 고문을 당하셨다고 그래요. 그러고 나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clears throat> 그 저녁에 갑자기 막 비가 쏟아지고 천개 번둥이 치고 요란했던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밤 9시경 되니까 목사님이 운명하셨대요. 목사님이 운명하시면서 그렇게 돌아가신 걸 보고, 그 상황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아, 훌륭한 분이 돌아가셨구나. 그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분이 이렇게 옮겨올 때 뭔 얘기를 하셨냐면은 하늘을 보고 아, 좋다. 아, 좋다. 아, 좋다를 세 번 하셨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그 최명길 목사님이 그 가난한 사람들 그 어려운데도 그 쌀을 갖다가 그 없는 사람들 식사라고 도와주고 입었던 옷을 그 못 입은 사람들한테 가서 옷을 입혀주고 오시고, 이제 그 우리 최대양 장로님 제 선배됩니다만 그 집에 가서 밥을 먹으러 가면 항상 사모님이 콩나물 밥으로 그 먹고 저희들이 그걸 먹고 또 <laughs> 나오고 그랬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예. 어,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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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네.
<laughs>
역사의 아픔을 딛고 목포 연동교회는 제2의 부흥기를 맞이하였다. 1960년 박정준, 김희근 장로를 장립하면서 목포 연동교회의 산정동 시대가 열린다. 1962년 3월 산정 1동 연산교회와 합병하였다. 1963년 4월 교회를 신축 기공하여 당해 7월 신축교회당에서 첫 예배를 드림으로써 파란만장한 목포 연동교회의 역사가 다시 열리게 된다.
그 유신 반대했던 사건이 가장 상당히 제일 컸어요. 유신 때 담임 목사님이 강신성 목사님이셨는데 그 목사님이 이 옥고를 2년 동안 살아서 광주에서 2년 동안 살으셨어요.
어, 음, 어,
그동안을 우리 교회가 전부 재직들이 장로님 재직들이 전부 다 담당해서 감당하고 2년 동안을 옥바라지를 다 했어요.
아,
예, 그리고는 그 다음 이제 또 사건은 5.18 때, 5.18 때 그때는 정권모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셨는데
음,
그때는 아주 목포 지역의 완전 제일 리더격인 교회가 우리 연동교회였어요.
아,
그래서 모든 집회를, 시민 집회를 못해도 우리 교회에서는 했어요.
아,
우리 교회에서 하면 경찰 정보과 직원들이 이 길을 다 막고 아주 가는 사람들을 전부 일일이 다 조사할 정도로 그렇게 그때 시대에는 그 민주화에 앞장섰던 교회입니다.
음.
50주년 기념사업으로 진도의 녹진교회를 설립하고 헌당 예배를 드렸다. 산정동 성전 건축을 토대로 6대 윤재현 목사, 7대 박종욱 목사, 8대 강신성 목사, 9대 장재현 목사, 10대 정건모 목사, 11대 유원규 목사, 12대 조명철 목사, 13대 선진영 목사를 거치며 목포 지역은 물론 한국 교회의 본보기로 성장하게 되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갈릴리 신학강좌는 목포 연동교회의 자랑이자 목포를 중심으로 하는 한국 기독교의 자랑이다. 고 최명길 목사 순교 기념으로 시작된 갈릴리 신학강좌는 1980년 5월 10일부터 시작하여 1993년 6월 25일까지 13회를 거듭하였다. 한국 사회를 이끌어왔던 오충일 목사, 문익환 목사, 문동환 목사, 문규현 신부 등 기라성 같은 지도자들이 연사로 참여해 주었다. 1980년 5월 우리 역사의 오욕, 잔인한 봄이 시작되었다. 당시 목포 연동교회는 대내외적으로 부조리한 세상을 고발하며 군사정권에 대한 적극적인 대항 의지를 천명하였다. 이것은 일제강점기와 한국 동란을 거치며 뿌려진 선배님들의 숭고한 순교의 피가 우리 교회의 면면이 흐르고 있음을 보여주는 일이었다.
예, 아마 그 우리 연동교회가 우리 지역사회의 학생 민주화 운동의 모태, 산실이라고 봅니다. 그 당시 연동교회의 그 다락방에서 80년 전 79년 뭐 여름부터 해가지고 소그룹이 모여서 소위 말하는 사회과학 공부 같은 거 같이 해왔었죠. 그래가지고 그 그룹들이 80년대에 다시 들어가가지고 목포대학이나 그 당시에는 목포공업특공대학 같아요. 그래서 학생운동을 주도하고 학생운동들이 그 시작이 됩니다. 그때 학원 자율화 운동, 민주화 운동. 그래서 5.18 맞이하고 막 교과당에서 저도 이런 관련했지만 그런 엄청난 중대한 역할을 지역사회에 했다고 보여집니다.
그 5.18이 지나서 이제 역에서 뭐 초교파적으로 예배가 있었거든요. 그때 예배 드릴 때 우리 연동교회에서 프랑카드를 살인마 전두환 물러가라, 핏값은 애상값이 없다, 그런 프랑카드를 가지고 우리가 예배를 보는데 사회자가 그걸 내리라고 하면 예배 못 보겠다고 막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우리 예배를 보고 이제 그날 시가 행진을 하고 왔는데 그 뒤로 이제 수요일 밤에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고 끝나고 이제 저희 집으로 오셨어요. 왜 오셨냐면은 그 공수부대가 이제 목포로 온다 하니까 그런데 그 보안대 직원이 둘이가 또 따라왔거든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권총 발사할 준비해 막 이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겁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 2층 집 앞에 거기 딱 가자. 나 못 가. 그러고 악을 썼거든요. 이렇게 새벽 2시라 소리가 굉장히 크게 들렸어요. 사모님하고 나하고 두 곳들 데려다 불로 지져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둘이 얼마나 저녁에 떨고 있었는데 새벽에 이제 우리 애가 와서 배를 울려서 아, 엄마 딴 데서는 들을 수 없는 말을 연동교회 가야 들은다 하니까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비가 오는 날인데도 뭐 철도 있는 데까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막 들으러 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그랬고 또 그 어려운 시절에 학교 못 가는 애들 야학을 해가지고 공부를 가르치고 그런 일도 있었고.
1994년 11월 목포 연동교회는 제3의 도약기를 마련하게 된다. 현재의 터에 자리를 잡아 새 성전을 건축하고 가슴 설레는 창립 기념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 교회 본당은 기도하는 손 모양으로 설계되었으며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낮은 땅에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교회 탑 꼭대기가 아닌 낮은 땅 위에 십자가를 세우게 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신도심으로 교회를 옮겨서 교회 그 부흥의 시대, 그래서 제1, 제2의 연동교회를 또 부흥해서 설립을 하자. 그런 의미에서 연동교회를 하당으로 옮겨서 95년도에 그렇게 헌당식을 마쳤습니다. 교회 그 설계도부터 보면은 그 모양이 기도하는 손이다. 그래서 연동교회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런 교회로서 하당 지역에 우뚝 서보자. 또한 십자가가 유일하게 연동교회가 땅에 있습니다. 땅에 그 위치한 십자가이기 때문에 이 땅을 우리가 그 민주, 평화, 정의 그런 차원에서 교회가 이 땅의 빛과 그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 그런 교회면은 정말로 우리 하나님이 봤을 때 선교적 사명을 다한 교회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가 이렇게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교회요. 또한 땅 위에 십자가가 세워진 그 교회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1997년 11월 23일 헌당하는 그 기점을 통해서 하당의 시대를 열면서 그 하당의 시대에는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리고 희망 그리고 섬김과 나눔을 실천하는 그런 교회로 역할을 잘 감당해가는 교회라고 저는 생각하고 싶습니다.
이번 창립 90주년을 맞이하여 연동교회의 역사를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교회 올 때마다 무심코 보았던 이 순교비를 다시 한번 보게 되었고 그 깊은 순교의 의미를 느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죽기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섬긴 그 정신에 감사드리며 저희도 부족하지만 그 정신을 이어가겠습니다. 할머니께서 어머니께 물려주신, 그리고 어머니께서 저에게 물려주신 믿음의 유산을 지켜 후대에게 물려주는 구계통으로 성장하겠습니다. 나만의 삶이 아닌 사랑하며 섬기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나님, 순교자의 세 분 순교자의 교회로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연동교회는 순교자의 교회로 대대로 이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사 우리 하나님 능력과 은혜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연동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께서 기뻐이 받으시는 연동교회로 대를 잘 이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에도 받으시고 아버지께서 이루시고자 원하시는 모든 일들이 우리 연동교회를 통해서 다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목포연동교회 창립 90주년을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 교회를 세우고 지켜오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이렇게 자랑스러운 교회와 역사를 물려주신 우리 교회 믿음의 선진들에게도 정말 감사한 마음입니다. 무엇보다도 오늘도 자랑스러워할 수 있는 교회를 함께 세워가고 있는 모든 교우들에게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90년의 깊은 역사만큼 이 지역사회 안에 넓은 그늘을 드리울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목포 연동교회는 창립 90주년을 맞이했다. 일제강점기와 민족 상잔의 전쟁, 또 군부 독재 시절을 지나오는 90년의 역사 속에서 목포 연동교회는 이 땅의 어둠을 밝히는 복음의 빛으로 살아왔다. 십자가가 높은 교회당 꼭대기 대신 땅에 세워졌다. 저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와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할 뿐 아니라 이 땅의 역사 속에서 십자가를 담당해온 목포 연동교회 역사의 상징이다.
이제 우리는 90년의 역사를 이어받으며 다가올 100년과 그 이상의 미래를 바라보게 되었다. 이제까지 우리에게 큰 자랑이 되었던 교회의 역사는 우리를 통해 다시금 후대의 자랑이 되어야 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세 분의 순교자를 기억하듯 우리의 후대가 자랑할 수 있는 교회와 믿음의 전통을 물려주어야 하겠다. 그것이 우리의 과제다. 이 땅에 세워진 그리스도의 몸으로 목포의 많은 영혼을 품고 오늘의 역사를 세워가는 그리스도를 닮은 일꾼들의 교회가 되기를 소망한다.